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사주 잘 보는 것 편견과 사주팔자 극복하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하나로 사람의 인생이 결정날까라는 의구심 및 관심은 오래전부터 회자되어 온 내용인데, 어떤 분들은 당연히 그 범주 안에 있다 주장하는 반면 저 같은 유형은 태어난 운에 불과하기에 그에 따른 장단점 분석을 통하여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가는데 유용하게 응용할 수 있는 통계학적 측면에서의 가치가 높기에 운명론을 논하기보다는 실용적 측면에서의 길흉화복에 대한 사주 잘 보는 것에 대한 판단 기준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죠. 과연 사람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운명은 결정돼 있을까? 라는 논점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더군다나 사주만이 오직 천명을 논하는 좌표일까? 라는 궁금증은 오래전부터 설왕설래하여 왔기에 많은 세대에서 믿는 편이 더 우세하게 작용도 했으리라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옛날 옛적에는 달나라에 토끼가 사는 세상으로만 생각하였는데 시대가 바뀌어 이미 오래전 1969년 7월 20일 아폴로 11호부터 사람이 달나라에 발을 내디뎠으며 요즘 다시 달 탐사를 목표로 시도 중인 점으로 보았을 때 훗날 달나라에는 토끼라는 허상 대신 사람들이 수시로 드나드는 곳으로 예측이 가능하기에 이제는 시대의 변화에 따른 의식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흐름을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즉, 맹목적으로 사주만으로 사람들의 희로애락을 논하는 기준은 안 좋은 부분은 참조하여 피할 수 있는 해안으로 활용을 해야 되며, 좋은 부분에 대해서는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침착하면서도 냉정한 노력으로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응용되어져야 된다 생각하는 바이죠. 제가 이 업종에 종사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사연들과 사례들에 대한 사주들을 통해서 느낀 사실은 특히나 잘못된 사주풀이는 대단히 경계해야 된다는 점이죠. 오늘은 인터넷 및 유튜브에서 발췌한 사주팔자에 대한 내용 설명 사례 하나를 통해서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허공의 사주가 나와 있습니다. 일찍이 부모덕이 없으며 능력도 부족하여 앞으로 사회생활도 힘들 것이며 불면증에 시달려 결국 우울증에 시달리게 된다는 겁박스러우면서도 우스꽝스러운 설명들이 있으며, 거꾸로 재물운이 좋은 형국으로 다방면에서 뛰어난 주연급 능력을 발휘한다는 사탕 발린 내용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서로가 사주 잘 보는 곳이라고 하는데 이런 극과 극으로 다른 내용을 보면서 유념하셔야 되는 부분은 운명 계측을 향한 도움되는 정확한 분석만이 의미가 있기에 경계심과 검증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죠.
이런 유형의 사주를 보면서 많이 듣게 되는 풍문 같은 이야기들과 제가 분석한 내용이니 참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기본적으로 부모, 형제 등등 육친론을 기준으로 하는 풀이는 그냥 무시하시면 되며 평생사주 및 인생 전체운이라든가 십이신살 및 상충살, 원진살, 삼합 등을 논하는 수준 역시 패스하셔도 무방하다는 정도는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겠죠. 둘째, 사주에 불이 없으니 평상시 붉은색 계통의 옷을 입으라든가 도장 팔 때 빨강색으로 하라든가 하는 수준은 그야말로 그냥 기초적 수준이며 인생의 플러스 마이너스와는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의 상상력일 뿐 편견이기에 한쪽 귀로 듣고서 흘리셔도 된다. 제 경험적으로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셋째, 허공사주의 가장 큰 특징인 핵심 세계를 분석한 제 의견을 설명드리자면 배터리 충전 상태가 미미하여 건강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관점에서 보완책을 찾으셔야 되겠죠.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방법들은 알고 보면 의외로 심플한데 이 부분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 기회 될 때 이 부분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물운이 좋은 상태라기보다는 그 반대로 일정 수준 이상으로 욕심을 내면 낼수록 이상하리만치 인생이 꼬이게 되는 모습으로 되어 있는 형국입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노운의 선진편에 나오는 격언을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으면 좋겠습니다. 결혼 관련해서는 배우자와 같이 있으면 다툼이 있으며 떨어져 있으면 서로가 그리워하는 모순의 함정에 걸려 있는데 이 역시 상대방이 누구냐에 따라 다르게 전개되기에 잘 맞는 반려자를 만나면 이 역시 상사가 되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죠. 운명은 결정되었다는 우스갯소리는 토끼 두 마리가 산다는 달나라의 소설 이야기에 불과하기에 어떤 판단을 할 것인가에 따라 또한 현실에 처한 다양한 선택의 갈림길에서 어떻게 대처할까라는 방법론의 결과 차이에 의해서 서로 다른 인생 스토리를 만든다는 필연적 사실에 관심이 필요하며 이와 더불어 이에 걸맞은 사주 잘 보는 곳에 대한 선택이 중요하다는 저의 의견을 전하며 오늘의 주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